부돌이티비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려요.
오늘은 동래구 사직동에 오월에 입주를 시작하는 사직하늘채 리센티아 아파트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사직하늘채 리센티아 아파트는 부산 동래구 사직동 오백육십육 다시 삼 번지에 위치하고 있으며 이천이십사 년 오월에 완공될 예정으로서 지하 삼 층에서 지상 이십팔 층 총 육백구십 세대 총 여덟 개 동으로 이루어졌으며 총 주차대수는 칠백칠십일 대, 세대당 일 점 일일 대입니다. 남향 위주 배치로 채광과 통풍이 좋으며 오십구 타입과 팔십사 타입으로 이루어진 중소형 평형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단지 내부는 공원형 단지로 이루어져 있으며 가볍게 산책을 하면서 휴식을 취하기에 좋은 휴게 공간과 녹지 공간이 풍부한 조경 설계로 꾸며질 예정입니다. 단지 내 산책로 곳곳에 운동시설들도 잘 구성되어 있어 가볍게 운동하기에도 좋습니다. 또한 자녀들을 키우시는 가정에 자녀들이 뛰어놀기 좋은 어린이 놀이터 시설들도 많이 있으며 여름에는 물놀이장을 따로 갈 필요 없이 단지 내에서 어린이들이 물놀이를 할 수 있는 어린이 물놀이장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커뮤니티를 보면 실내 골프 연습장, 피트니스 센터, 지엑스룸, 키즈카페, 작은 도서관, 독서실, 어린이집, 맘스스테이션 등 커뮤니티 시설들이 다양하게 갖추어져 있으며 또한 단지 지하주차장과 연결된 세대별 개별 창고를 제공하고 있어서 입주민들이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주변 교통환경을 알아보겠습니다. 중앙대로, 아시아드대로, 만덕터널 등을 사통팔달 교통망이 잘 형성되어 있고 지하철 삼 호선 사직역과 사 호선 환승역인 미남역이 있어 더블 역세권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또한 북구 만덕동과 연제구 거제동을 연결하는 제삼 만덕터널이 십이월 개통을 앞두고 있어서 교통호재에 대한 기대감도 높은 상황이며 만덕에서 센텀 도시고속화도로도 이천이십사 년 개통을 앞두고 있기 때문에 일대 교통 흐름이 원활해질 예정입니다. 상권은 어떤지 알아보겠습니다. 대형마트 홈플러스 아시아드점과 사직동 상권, 영화관 씨지브이, 구도 부산의 명소 사직 종합운동장 등과의 접근성이 좋아서 쇼핑과 문화생활을 즐기기 좋으며 시청, 법원, 검찰청 같은 행정타운도 인근에 있어 행정 업무를 보기에도 불편함이 없습니다. 대형병원은 부산의료원과 대동병원 등과 함께 크고 작은 병원들이 많이 있어 병원을 다니는 데에도 불편함이 없습니다. 학군은 어떤지 알아보겠습니다. 자녀들이 있는 세대에서 관심이 많이 가실 건데요. 단지에서 도보권에 위치한 금강초등학교, 달북초등학교, 온천중학교, 사직고등학교를 비롯해 사직중학교, 사직여자중학교, 동인고등학교, 사직여자고등학교 등 명문학군이 인접해 있어 학군 밀집 지역에 위치해서 학원들도 밀집되어 있기 때문에 우수한 교육 인프라를 누릴 수 있습니다. 또한 사직동은 부산에서도 학군으로는 유명한 지역이라서 이번에 발표한 의사증원으로 인해서 차후에 더욱더 가치가 높아질 거라 생각합니다. 타입별 분양가는 얼마 정도인지 알아보겠습니다. 오십구 타입은 사억 사천백만 원에서 사억 팔천백만 원입니다. 오십구 비 타입은 사억 삼천삼백만 원입니다. 오십구 타입 실내 구조를 살펴보겠습니다. 현관을 지나서 복도입니다. 복도에 팬트리가 있어서 수납 공간이 넉넉합니다. 입구 공용 욕실에 욕조까지 있어서 반신욕도 하기 좋습니다. 입구 첫 번째 작은 방도 뻥뷰를 자랑합니다. 입구 두 번째 작은 방 또한 창문이 크게 빠져서 답답한 느낌이 없습니다. 거실을 보면 창문이 대문짝만하게 빠졌고 뻥뷰라서 시야가 시원합니다. 거실에서 바라보는 주방인데 냉장고를 두 군데 놓을 수 있도록 설계가 되었습니다. 주방은 기역자 형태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안방도 공간이 넉넉해서 답답한 느낌이 없습니다. 안방 드레스룸도 있어서 수납 공간은 부족함이 없습니다. 안방 욕실은 샤워 공간을 분리하여 더욱더 깔끔하게 보입니다. 팔십사 에이 타입은 육억 칠천칠백만 원에서 육억 팔천사백만 원입니다. 팔십사 에이 타입 실내 구조를 살펴보겠습니다. 현관을 들어와서 보이는 복도입니다. 입구 공용 욕실은 오십구 타입과 같은 구조로 평범합니다. 입구 첫 번째 작은 방 창문을 보시면 정말 크게 빠져서 좋습니다. 입구 두 번째 작은 방도 창문이 커서 뻥뷰를 보면서 멍 때리기 좋습니다. 복도 팬트리는 공간이 넉넉해서 수납하기 좋고 창문이 있어서 환기도 잘 되겠습니다. 거실을 보시면 공간도 넓으며 창문 너머 뻥뷰를 보시면 city view가 멋지게 보입니다. 주방에서 바라보는 거실입니다. 시야가 시원합니다. 안방은 공간도 넉넉하고 발코니에서 음악 감상하며 멍 때리기도 좋습니다. 안방 드레스룸도 직접 보시면 공간이 넓습니다. 안방 욕실도 오십구 타입보다 조금 넓습니다. 팔십사 비 타입은 육억 사백만 원에서 육억 칠천만 원입니다. 팔십사 씨 타입은 오억 구천사백만 원에서 육억 오천구백만 원입니다. 이렇게 오늘은 부산광역시 동래구 사직동에 이천이십사 년 오월에 입주를 시작하는 사직하늘채 리센티아 아파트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부돌이티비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려요.